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채원 씨 피자 광고 들어오신 것 같아요. 미쳤어 미쳤어.
피자 시킨 것도 나고 치즈 이걸 한 것도 나니까 이 메뉴도 내가 선별한 거니까 광고는 내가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얘 진짜 맛있게 먹어.
음. 드세요.
채원 씨가 다이어트를 하느라고 이렇게 노력을 한 거니까 저는 이 노력의 보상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맛있게 드, 드시는 우리 채원이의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칭찬을 해주시고 쓰담쓰담 어, 토닥토닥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메뉴 선택 누가 했니?
이게 어려워, 이게 움직여야 되는데. 바로 그거. 내가 걸린 거야 지금. 죄송합니다. 네 옆에 있어, 네 옆에.
뭐해?
야, 가리지 마. 뭐하는데? 가리지 말라고.
뭐하는데?
뭐하는데? 뭐하세요? 하나, 둘, 셋.
귀여워. 지금 이쪽을 보면 예나 언니가 셀카 찍고 있네요. 예나 언니, 아니 오! 와, 안녕하세요.
화려한 목걸이. 엄청 화려한 목걸이 해주셨어요.
우와, 예쁘다.
이거 봐요? 봐봐요. 이거 봐봐요.
우와, 다 연결이 되고 있네요.
그럼요. 이런 스타일링 또 처음이어가지고.
또 이렇게 귀여운 밥 먹고 있네. 저는 앨리스 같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요.
<laughs> 자, 잘 갈게요.
저 이제 두 번째 착을 입었는데요. 아직 메이크업은 수정 전이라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채원이의 브이로그. 제 머리에 꽃 지금 하나, 둘, 셋, 다섯 개를 달았거든요. 어때요? 너무 예쁘죠?
네, 머리 뒤의 비밀은 목걸이입니다.
뭐예요?
진짜요?
네, 목걸이에요.
몰랐어요. 너무 신기하다.
저는 앞잔머리 쓰고 돌아왔어요.
앞잔머리?
앞잔머리?
앞머리 살짝 내리는 거 있잖아요. 앞잔머리.
아, 맞아요.
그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는 저도.
저도요. 네. 와, 지금 백설공주 같아요.
공주 같아요. 귀걸이도 이거고.
공주는 아니지만 그냥 그런 느낌이 난다는
파이팅 컨셉이었는데 저희 진짜 친구 같았지 않아요? 같은 학교 다니는 친구들.
맞아요, 맞아요.
네.
저 진짜
언니랑 같이 학교 다녀보고 싶어.
나도.
진짜로. 아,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어, 우리 일단 매점 자다가 갑자기 야, 매점.
아, 뭐 자다가야. 난 수업 듣거든요? 저 수업 잘 들었거든요, 의외로.
근데 꼭 나중에 시험 치면 내가 더 잘 볼 것 같아.
의외로. 제가 요즘 근데 마라탕이 너무 먹고 싶다 했거든요.
너도 이제 마라채원 된 거야?
심지어, 심지어 뜬금없이 월요 요정에서도 저는 마라탕이 너무 먹고 싶어요.
네.
이, 진짜 이 정도로 마라탕이 요즘 너무 끌리는 거예요.
<laughs> 제가 마라탕을 전염시켰습니다. 마라부키에 이어서 마라채원.
음, 맞아요, 맞아요.
오이, 오케이, 네, 마지막!
혼자라면 알 수 없는 이 노래, 지금 너와 내가 만든 이 무대.